저는 이 블렌더와 사랑에 빠졌습니다. 지금까지는 가격이 저렴한 블렌더를 많이 사용했는데 사용하다 보면 모터가 망가지거나 날이 망가져서 몇 년 사용하다가 버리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되더라고요. 와이프 눈치 좀 보다가 돈 조금 투자해서 오랫동안 안전하게 성능 좋게 뽕을 뽑을 수 있는 블렌더를 고민하다가 만나게 된 블렌텍. 한번 써보고 이 블렌더의 매력에 푹 빠졌습니다. 블렌더는 뭐니뭐니 해도 기본이 강력한 모터의 힘이잖아요. 블렌텍은 말 세 마리가 끌어주는 힘. 강력한 힘으로 거친 돌멩이 같은 재료들이 정말 드라마틱하고 부드럽고 시원하게 잘 갈아집니다. 의사들이 추천하는 해독 주스, 건강 주스, 건강에 좋은 건 알지만 만들기도 번거롭고 해서 안 먹었는데 블렌텍으로 하니 정말 빠르고 쉽게 만들 수 있었어요. 즙을 짜내는 착즙 방식도 좋지만 곱게 분쇄해서 섬유질이 흘러넘치는 아침 건강음료 만들고 싶을 때 딱인 블렌텍. 아침마다 한 잔씩 먹어주니 든든하고 몸에 독소가 빠져나가 가벼워지는 느낌이 드는 건 어쩔 수 없네요. 다이어트로 건강 챙길 때, 와이프가 밥을 안 챙겨줄 때, 공복에 뭔가 군것질이 하고 싶을 때 안심하고 한 잔씩 먹어주니 좋았습니다. 요번에 만들어본 맛있고 건강하게 몸속 독소 빼주는 그린 스무디 만들어 볼게요. 컨테이너에 냉수 오백 밀리리터, 섬유질 풍부한 근대 백오십 그램 삼 등분해서 넣고 망고나 딸기 등등 냉동과일 사백 그램, 생즙 주스 기능이나 간헐적 분쇄 펄스 수동 기능으로 눌러주고 기다려주면 내 몸속의 세포를 살리는 오 인분 그린 스무디 완성. 정말 부드럽게 잘 갈려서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이고요. 크리미한 질감으로 술술 목으로 잘 넘어가고 식이섬유도 오롯이 그대로 섭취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다른 블렌더의 가장 큰 차이점이 있다면 칼날인데요. 놀라지 마세요. 혁신적인 아이디어, 뭉툭한 칼날. 왜 칼날이 날카롭지 않고 뭉툭한 칼날인지 궁금하시죠? 재료들을 칼날로 자르는 것이 아닌 강력한 모터의 힘과 스테인리스강 뭉툭한 날이 재료를 때려 바스라트리는 원리로 작동합니다. 그래서 단단한 재료들을 갈기에 최적화되어 있어 스무디, 팥빙수 등을 할 때 좋았어요. 아이폰을 갈아버리는 제품 실험 영상으로도 유명하다고 하네요. 따라하시는 분들은 없겠죠? 그대로 손으로 만져도 다칠 일이 없으니 세척도 꼼꼼하게 수월하게 안심하고 했고요. 여름에 특히 단단한 얼음 갈아야 하는 시원한 스무디 빙수 먹고 싶잖아요. 블렌텍만 있으면 우리 집이 카페 맛집이 되니 아이들과 와이프 만들어주면 밥 반찬과 목소리가 달라져요.
망고 스무디 만들어봤는데 우유 이백 밀리리터, 요거트 팔십 그램, 냉동망고 이백 그램, 각얼음 백 그램, 올고당 네 스푼 넣고 스무디 기능으로 갈아봤는데 건강한 맛의 엄지척 망고 스무디가 만들어집니다. 꼭 만들어보세요. 홈메이드 팥빙수도 만들어봤는데 우유 얼음틀에 얼려서 우유 얼음 큐브 스물네 개 블렌텍에 넣고 펄스 기능으로 곱게 될 때까지 갈아주세요. 그릇에 무심하게 담고 연유 적당량, 팥빙수 파 통조림 원하는 만큼 올려주면 우유의 진한 맛과 팥의 달콤함이 잘 어울리는 팥빙수가 만들어졌는데 너무 맛있어서 이틀에 한 번씩 해먹었어요. 우리 집 아이들이 정말 좋아합니다. 여름에 많이 먹게 되는 아이스크림, 설탕 및 합성 감미료 많이 들어간 거 알면서도 어쩔 수 없이 사 먹곤 했는데 가공 아이스크림 대신한 자연의 맛 아이스크림까지 만들 수 있어요. 얼린 바나나 세 개 듬성듬성 잘라서 아이스크림 모드로 부드러워질 때까지 돌려주고 그릇에 담아서 바나나 칩 약간, 캐슈넛 약간을 뿌려주면 우리 아이들 마음을 사로잡는 바나나 아이스크림 완성. 또 해달라고 난리입니다. 여러분도 다양한 냉동과일로 건강 아이스크림 만들어서 아이들 건강을 챙겨보는 건 어떨까요? 여름에는 시원한 콩물로 만든 콩국수 빠질 수 없잖아요. 와이프도 다이어트용으로 두유를 떨어지지 않게 계속 사먹고 있는데 블렌텍으로 검은콩 갈아서 콩국물을 만들어주면 완전 대만족. 크리미한 부드러운 질감에 더 이상 두유 사러 갈 일이 없어요. 콩국물 시원하게 해서 오이와 토마토 계란 얹어 국수와 잘 말아서 먹어주면 더운 여름 시원하게 날 수 있고 와이프에게 점수 좀 땄습니다. 살 빠지는 아몬드 버터나 땅콩 버터, 과카몰리 등 만들어서 다이어트 할 때 도움을 받아보세요. 아몬드 버터는 빵에 발라도 좋고 사과와 같이 먹으면 그렇게 맛있다고 하네요. 아보카도로 만든 과카몰리는 또띠아칩이나 나초칩에 듬뿍 올려 식사 대용으로 좋았고요. 따뜻한 고구마 스프도 만들었는데 고구마 등등 넣고 스프 모드로 돌려주면 크리미한 질감의 깊은 맛 고구마 스프 완성. 김치속 만들 때도 유용한데요. 김장할 때 많은 양을 갈 때도 좋고 물김치나 백김치 담을 때 밑국물 만드는 김치 재료들을 곱게 갈아서 짜지 않고 그대로 넣어보세요. 소창에 넣고 김치국물 만들 때 항상 번거로웠는데 그대로 넣어주면 한결 수월하고 영양도 풍부합니다. 저희 가족 모두 만족시키는 블렌텍. 뚜껑 또한 가벼운 실리콘 소재로 사용하기 편리했고요. 사용 세척도 편리합니다. 물 약간 넣고 세제 넣고 이십 초 정도 돌려주면 세척 또한 간편하게 되고요. 심플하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주방에 어디에 놔둬도 잘 어울리고 군더더기 없는 터치식 패드로 사용이 직관적인 자동 모드가 저장되어 있어 활용법이 간단하고 조작이 쉬웠어요. 블렌텍 육오공 모델은 반죽, 혼합 음료, 스무디, 아이스크림, 생즙 주스, 뜨거운 수프, 수동 기능은 감속과 가속으로 각 단계별로 조절할 수 있고 간헐적 분쇄, 펄스 기능이 있습니다. 좀 더 저렴한 블렌텍 육이오 모델은 두 가지 기능이 빠진 스무디, 아이스크림, 생즙, 스프 모드가 있고 수동 조절 기능과 펄스 기능까지 직관적으로 한눈에 찾기 쉽도록 되어 있어요. 다양한 기능으로 주방 생활을 윤택하게 바꿔주는 블렌텍 블랜더. 저도 가격 때문에 살까 말까 일 년을 망설였는데 진작 살 거라는 아쉬움이 남았고요. 뛰어난 내구성을 갖고 있는 블렌텍은 팔 년 무상 보증돼서 오랫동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힘들게 준비한 블렌텍 공동구매 기간은 팔월 십구일부터 이십오일까지이고 댓글 이벤트로 구매 인증 댓글과 주문번호를 남겨주시면 다양하게 청소할 때 사용할 수 있는 multi-use 청소 세정 티슈 열 분께 드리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자세한 공구 기간 및 상세한 내용은 더보기란 및 댓글란에 구매 링크 넣어놨으니 참고해주시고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